너 누구야? 내 누군지 아니?
지금까지 채굴한 파이코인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한 마지막 과정, 바로 KYC입니다. KYC는 Know Your Customer의 약자로 고객의 신분을 확인하기 위한 신원검증 절차입니다. KYC 절차를 수행함으로써 1인 다계정을 차단하고 파이코인이 추구하는 1인 1계정의 원칙을 준수할 수 있게 됩니다. KYC를 진행하기에 앞서 여권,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중 한 개를 준비해줍니다. 한번 시작하면 15분 안에 제출하여야 하므로 여유로운 시간에 시작해주세요. 신분증 촬영 및 셀카 촬영을 하여야 하므로 촬영 가능한 장소에서 진행해주세요. 준비가 끝나셨다면 KYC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파이 앱을 실행합니다. 메뉴에서 파이 브라우저로 들어가 주세요. KYC를 선택해줍니다. 국가 선택에서 Republic of Korea를 선택해줍니다. ID 유형을 선택합니다. 만료일 이전에 여권이 있다면 여권을 추천드립니다. ID 사진을 찍습니다. 방향을 맞춰줍니다. 필요시 후면 사진도 찍어줍니다. 이름과 성을 신분증과 동일하게 입력해줍니다. 한국인은 middle name이 없으므로 비워둡니다. 생일과 주소 역시 신분증과 동일하게 입력해줍니다. 문서 ID 번호 역시 신분증과 동일하게 입력합니다. 마지막으로 실시간 사진 촬영 순서입니다. 카메라를 보고 동그라미 안에 얼굴이 들어가도록 합니다. 스마일이라고 뜬다면 웃어줍니다. 제출을 완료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로써 KYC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KYC 검토는 보통 24시간 이내에 완료되며 빠르면 10분 만에 완료되기도 합니다. KYC 신청을 완료했는데 며칠이 지나도 검토 진행 중으로 뜨시나요? 그렇다면 KYC 인증에 실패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파이코어팀에서는 재신청 프로세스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안심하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